난 한 번도 전화 받아본 적 없다. 당연하실 거예요. 왜냐? 이 살아생전에는 그 정도의 생활비를 다 면밀히 이렇게 국세청에서 들여다볼 정도로 한가롭지가 않아요. 근데 언제 본다? 상속세 일어날 때 그걸 전부 다 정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한 번에 때리는 거예요. 사전증여는 10년의 기간이 지나야 초기화가 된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증여는 빠를수록 좋다. 제가 요즘 절대 쓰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
상속세가 발생했을 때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상속이 일어나시면 사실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저는 이제 제가 지금 철칙으로 좀 지키고 있는 게 우리 회사 방침인데, 상속이 일어나신 분들은 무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무료 상담 해드린 지 그래도 2, 3년 넘은 것 같아요. 제 계기는 뭐였냐면 코로나였습니다. 코로나 때 40대 초반의 젊은 사업가분이 코로나 걸려서 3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그 집안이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배우자는 가정주부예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업체가 어떻게 운영되는지도 몰라요. 공동대표는 돈 갖고 도망가고, 빚쟁이들은 찾아오고, 우리한테 돈 줘야 되는 업체들은 갑자기 잠수 타고, 황당하죠. 배우자는 중학생입니다. 계속 하염없이 울기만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딱 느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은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 사람한테는 엄청 큰 도움이 되겠구나. 저는 상속이 일어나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얼추 파악해드리고, 상속세 이 정도 나오고 앞으로 절차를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음가짐도 단단히 먹으셔야 된다. 왜냐면은 지금 죄다 적밖에 없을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다. 상속 재산에 대한 재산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배우셔야 된다. 근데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그 슬픔이 사실 상당히 큽니다. 저는 알코올 중독에 빠지신 분도 봤고요. 그 다음에 그 배우자가 이러면 팔 하나가 잘려나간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6개월의 상속세 신고 기간 동안에 배우자가 그 기간 동안 돌아가신 적도 몇 번 있었어요. 정말 그래서 이 가족 간에 서로 이렇게 끈끈하게 서로 계속 스킨십도 하고, 그다음에 알아봐야 될 것들도 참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이 살펴봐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 메인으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겁니다. 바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받고 계좌내역 10년치 거를 검토를 해야 된다. 이게 가장 메인이세요. 그러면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가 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첫 번째로 여러분들 장례식장에서 3일장 치르시고 그 다음에 사망신고를 하러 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사망신고 하시게 되면은 주민센터 직원분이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받으실 거냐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의 모든 재산이나 채무, 국민연금 이런 것들에 대한 내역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19가지에 대한 정보를 줘요. 첫 번째로 가자마자 토지, 건물, 선박, 자동차에 대한 내역을 줍니다. 그리고 그 밖에 나머지 것들에 대한 내역들도 쭉 알려주는데, 대부분 메인이 뭐냐? 금융 관련된 기록들이잖아요. 말 그대로 금융감독원에 정보 요청을 하게 되는데 그게 거의 3주나 걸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속이 펼쳐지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행정 업무들이 시간 단위가 길게 걸립니다. 그래서 상속세 신고 기간이 돌아가신 날이 속한 달에 말일로부터 6개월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10월 2일 날 돌아가셨다. 그럼 10월 말일자로 11, 12, 그다음 내년 1, 2, 3, 4. 그래서 24년, 6년 4월까지, 이제 4월 말일까지, 4월 30일이 되겠죠. 그때까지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때까지 신고를 하는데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뭐 이거 넉넉하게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돌아가신 분, 아버지라고 하면 아버지가 갖고 있는 예금, 적금, 주식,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우체국, 보험 이런 내역 확인하는 데만 거의 한 달이 걸려요. 자, 그래 내역이 살짝 나오면은 그 다음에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느 은행에 어떤 계좌가 있다 정도만 나와요. 잔액이 한 요 정도 있습니다 라고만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상속인들이 전부 다, 그 중에서 대표 상속인 한 명이 위임장 써서 갈 수도 있는데 모든 금융기관을 직접 가야 됩니다. 이때 대리인이 받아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을 생각보다 많이 빼서 접근해야 된다는 걸 꼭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정말 많은 시간을 내셔야 돼요. 그것도 대부분 2, 3주 걸려요. 그러면 정신 차리면 거의 두 달 지나 있습니다. 자, 그때 뭐를 메인으로 봐야 되느냐? 말 그대로 예금, 계좌 내역 10년치, 주식 계좌 10년치 내역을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는 10년 룰이 제일 중요해요. 이 사전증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전증여라는 건 뭐냐면 돌아가신 날에 있는 상속재산으로만 상속세를 계산하는 게 아니라 돌아가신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상속인에게, 그 5년 이내에 상속인 이외의 자에게 증여한 것도 다시 증여재산을 상속재산에 얹어서 다시 계산합니다. 아니 그런 법이 어딨냐고요? 우리나라 상속세 및 증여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생활비 줘도 안 걸린다, 뭐 그 정도 줘도 안 걸리지, 난 한 번도 전화 받아본 적 없다, 당연하실 거예요. 왜냐? 이 살아생전에는 그 정도의 생활비를 다 면밀히 이렇게 국세청에서 들여다볼 정도로 한가롭지가 않아요. 진짜 국세청 직원분들 존경스러울 정도로 바쁩니다. 이 일이 넘쳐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봐요. 근데 언제 본다? 상속세 일어날 때 그걸 전부 다 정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년 동안에 자녀한테 100만 원, 200만 원 주신 게 계좌 내역에 켜켜이 쌓여 있으실 거잖아요. 한 번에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산세가 아주 많이 쌓여 있겠죠. 제가 극단적인 케이스로 말씀드리는 게 9년 11개월 28일 전에 전세보증금 3억 원 자녀에게 준 게 걸렸습니다. 자, 3억 원 정도면 증여재산공제 5천만 원 빼고 2억 5천만 원에 20%를 곱하면 5천만 원, 마이너스 누진공제 1천만 원 하면 4천만 원이 증여세가 나와요. 근데 증여세 그 당시 안 냈으니까 이 증여세를 먼저 내야 돼요. 근데 증여세 4천만 원만 낼까요? 전혀 아니죠. 여러분들 세금에서 무서운 건 가산세입니다. 자, 무신고 가산세 20%가 바로 붙습니다. 800만 원이 딱 붙고요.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아주 살인적이에요. 왜냐? 이거는 일할 하루마다 쌓여요. 그래서 1년에 8에서 10% 정도 쌓입니다. 이게 이자율 때 연동돼 가지고 계속 움직이는데 그 당시에는 한 10% 정도 됐어요. 그럼 자, 10년 하면 얼마죠? 100%입니다. 4천만 원에 100%인 4천만 원에 추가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산세 두 개 포함해서 8,800만 원. 자, 그 다음에 상속재산에 얹어야 됩니다. 상속세 더 내고 가산세 두 개 더 추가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2억 7천만 원 정도를 냈어요. 3억 원 정도의 전세 보증금을 받았었는데 이런 케이스 내가 안 펼쳐지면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부랴부랴 지금 계좌라도 보실 거예요. 아니, 무슨 이 계좌 내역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 다 잡아내겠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 세무조사가 정말 빡빡해졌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상속세 건을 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데 불과 두 달 전에 여러분들 자녀 이름으로 주택청약 2만원씩 넣어주시죠? 그 정도 넣어주실 거예요. 2만원씩 넣어준 거 10년 하면 240만원입니다. 그 2만원에 10년치 240만원에 추징을 했습니다. 상속세 56만원 나왔어요. 아니 무슨 이런 것도 걷냐? 그게 여러분들 상속세 세무조사입니다. 상속세랑 증여세는 내가 신고서 넣으면 끝난 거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요. 신고 기간이 끝나고 나서 9개월 이내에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세무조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때 1원이라도 줬다? 그거 전부 다 소명해라고 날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에서 10년치 계좌 본다라는 건 필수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 계좌를 살펴보는데 대부분 3달 정도 걸려요. 여러분들 뭐 계좌 내용 뚝딱뚝딱 보시면 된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기억을 못해요. 저희가 계좌 내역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청을 드려요. 왜냐? 저희는 역사를 다 알 수 없지만 이런 내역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다 대부분 미팅하셨을 때는, 처음에 제가 무료 상담해 줄 때는 아이 저희 아버지는 자녀들한테 1원도 안 줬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막상 열면 뭐 큰형님한테 2억 원 무료로 주고, 뭐 예전에 몰래 준 거예요. 몰래 결혼할 때 딸한테도 몰래 주고, 알고 봤더니 손주 몰래 챙겨주고, 그럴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튀어나오면 당황스러워지는 거예요. 아, 이런 게 있었네. 아까 말씀드렸던 상속인 이외의자로 대표적인 게 사위, 며느리, 손주예요. 자, 이분들한테 준 거 몰래 몰래 나옵니다. 그리고 또 나오는 게 누구냐면 형제예요. 아버지의 형제들 중에 딱한 사정이 있으면 그분을 몰래 도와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아버지의 형제니까. 근데 자녀들은 모르고 있다가 이런 게 있었네. 특히나 뭐 종중 관련된 업무거나 그런 게 있으면 황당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속이 일어났었을 때 계좌 내역 10년치 확인하는 건 필수 중에 필수다 라고 무조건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녀에게 큰 돈을 줄 때 사전증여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이렇게 상속세 때 결국은 추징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증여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10년의 기간이 지나야 초기화가 된다. 말 그대로 상속세 펼쳐졌을 때 10년치 계좌 내역만 보니까 10년치 좀 지나간 거는 거의 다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증여는 빠를수록 좋다. 상속세 개편이 돼도 빠를수록 좋다. 왜냐? 자녀 입장에서는 미래 상속세 그것보다 지금 당장 마중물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증여는 정말 빠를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렇게 자녀가 큰 돈 받았다 그러면 큰 돈 받았을 때 자녀분들 분명 어디다 씁니까? 주택을 구입하는데 대부분 많이 쓰실 거예요. 그러면 주택을 구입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라는 걸 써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이 주택의 구입 자금을 마련했는가. 그때 어차피 증여세 세무조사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큰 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증여세 신고를 자발적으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천만 원 미만일 때 현금 증여 신고 안 하고 증여하는 것 괜찮은가요?
맞습니다. 5천만 원까지는 성년에게 주는 거는 증여재산 공제 액수입니다. 근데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내가 10년간 과거에 받은 게 없었을 때만 5천만 원의 증여재산 공제를 받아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 한 4천만 원 아니면 1억 받았었는데 지금 또 5천만 원 추가로 주겠다. 그러면 10년이 지났는지 꼭 첫 번째로 확인해 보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저는 웬만하면 증여세 신고 근데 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10년이란 기간을 무조건 까먹어요. 여러분들 10년 전에 뭐 했습니까? 기억 하나도 안 나시죠? 진짜 하나도 안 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증여세 신고서 하나로 날짜를 파악하셔야 돼요. 아, 내가 한 8년 전에 자녀 준 것 같은데, 12년 전에 준 것 같은데, 그런 감으로 어떤 추가 증여를 할 때 골머리를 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떳떳하게 5천만 원 증여세 신고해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주택이나 거액의 어떤 부동산을 산다고 했었을 때 자금 조달 계획서, 너 어디서 돈 났어? 이거 소명해봐 라고 할 때 증여세 신고서가 있으면 아, 명확하게 5천만 원은 증여받은 거였구나 라고 확정되기 때문에 괜한 오해를 사서 세무조사를 하는 그런 스트레스를 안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증여세 세무조사도 결국 세무조사인데 여러분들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뭐 세무조사 해보지 막상 해보십시오. 그 스트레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세법적 지식을 대응할 수 있는 세법적 지식이 많지 않으실 테니까 결국 돈 낭비, 시간 낭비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발 먼저 사서 어떤 행동을 의심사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3억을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선은 자녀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래서 사전증여하라고 저는 여러 번 말씀을 드리죠. 태어났을 때부터 미성년자일 때 직계존비속 간에 2천만 원, 그 다음에 10살 때 2천만 원, 그 다음에 성년일 때 20살 때 5천만 원, 30살 때 5천만 원. 그러면 한 1억 4천 되죠. 근데 우리가 기타 친족에게는 또 10년간 1천만 원씩 받을 수 있어요. 기타 친족이 누구냐면 뭐 이럴 수 있죠. 이모부, 삼촌, 고모 이런 분들한테 받으면 돼요. 말 그대로 직계존비속을 벗어난 사람들, 아버지의 형제들한테 1천만 원씩 받으면 또 이게 4천만 원이 되죠. 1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에 매년 물가상승률 한 3, 4% 정도 적용을 하면요, 대부분 3억 원에 가까워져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요즘 그냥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부모가 태어나자마자, 아기들 태어나자마자 줄 여력이 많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제발 이런 증여를 손주에게 주는 것을 꼭 고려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니, 손주에게 주면 30% 가산된다라고 들었는데 아니냐? 맞습니다. 30% 가산은 돼요. 근데 30% 가산은 내가 세금이 나왔을 때 30%가 가산되는 거잖아요. 증여재산 공제액수까지 증여한다라는 건 증여세가 0원이란 얘기예요. 0원에 30% 가산해봤자 0원. 어차피 세금을 안 내기 때문에 손주들에게 2천만 원 정도씩은 주세요. 그리고 당연하지만 요즘 트렌드는 그렇게 받으면 이런 식으로 적용을 많이 하십니다. 말 그대로 해외 배당이 잘 나오는 주식을 사줘요. 그래서 그 주식이 가치도 올라가고 배당도 매년 따박따박 받을 수 있게끔 세팅을 해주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갑자기 그러면 이제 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그러면 자녀의 계좌로 해외 주식을 트레이드를 해서 돈을 불리겠다라고 하시는데, 제발 그런 말도 안 되는 행동하지 마세요. 0살, 1살이 어떻게 주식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럼 결국은 이 재산에 대한 모든 소유권이나 통제력을 부모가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해 살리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뭐 지수연동을 사거나 아니면은 배당 잘 나오는 것들 위주로 안전한 주식 위주로 좀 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려요.
부모 자식 간에 미리 무이자 차용증을 쓰는 것도 과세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나요?
제가 요즘 절대 무이자 차용증 쓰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 이제 무이자 차용증 다시 여러분들 이 하나의 이슈의 도마에 올라갔어요. 예전에 2017년도부터 19년 사이, 그때 정말 많은 세무조사를 저는 경험했습니다. 거의 10년 전이죠. 그때는 주택만 사면은 그냥 다 자금 출처에 대한 조사를 아주 엄격하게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결국은 은행 대출 안 되니까 어디다 돈을 빌리죠? 바로 가족대출을 쓰는 거예요. 가족대출 프로 바로 부모님한테 돈을 빌리는 거죠. 부모님한테 돈을 빌리는데 무이자 차용증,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본 거죠. 2억까지는 무이자 해도 된다. 저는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절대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합리적 경제인이라면 무조건 이자를 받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그겁니다. 법정 이자율 4.6%니까 실제 주는 이자와 그 이자 액수가 이제 그 법정으로 정하고 있는 이자율의 차이가 1,000만 원 이상 차이가 안 나면 이자를 적게 받은 것도 증여가 아니라고 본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2억 1,700만 원에 4.6% 하면 딱 1,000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2억까지는 무이자로 빌려줘도 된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1억에 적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2억 원 그 가액 자체를 빌린 것으로 보지 않고 전부 다 증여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순수하게 1억에 2억 원을 누가 빌려주는데 은행에만 넣어놔도 3%의 이자를 받는데 어떤 사람이 이걸 무상으로 빌려주냐, 말이 안 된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괜한 오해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뭐 어떤 정치인은 그러게 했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혜택을 못 받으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무이자 차용증을 안 쓰셨으면 좋겠고 따박따박 이자를 맞춰서 좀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오죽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자 소득에 대한 비영업대금 이익 원천징수까지 따박따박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는 절대 이게 증여로 오해 쌓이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점점 주택을 사는 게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나 토허제나 다양한 부동산 규제가 묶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외부 자금은 힘들고 내부인 가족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 가족 대출이 괜한 오해를 사면 여러분들 힘겹게 구입했던 주택이 지키지 못한 상황에 치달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용증 쓰기 전 유념해야 하는 부분이 있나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당연히 합리적으로 봅니다. 첫 번째로 그 원금을 너무 고액을 빌려가면 그걸 안 믿을 수가 있어요. 말 그대로 이 사람이 경제적 능력이 있나? 아니, 대학생인 자녀에게 40억을 빌려주고 그걸로 부동산 사게 하면 그 40억을 뭐 자녀가 갚을 거다, 부동산 팔 때 믿어주기가 쉽지가 않겠죠, 여러분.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법정 이자율이 말 그대로 몇 프로? 4.6%입니다. 그러면 최근 사례인데요. 30억 원을 30대 남자가 자녀가 빌려갔어요, 부모님한테. 그리고 은행에서 17억 해가지고 47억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30대 자녀가 30억 빌려갔어요. 법정 이자율 4.6% 하면 연이자가 거의 1억 4천 정도 되겠죠. 그 1억 4천 정도인데 그럼 1억 4천을 월 단위로 쪼개면 월마다 1200, 1300씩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자녀가 월급이 세후 300만 원도 안 된다. 그러면 이게 과연 이 자녀가 이걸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봐야 할 것인가 라는 퀘스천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결국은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결국 합리적 경제인으로 과연 경제적 능력이 있는가를 첫 번째로 따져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용증 제대로 쓰십시오. 그리고 차용증에 맞춰서 제발 이자 지급 꼭 하시고 그것에 맞춰서 계속 통장 거래 내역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연이자를 주겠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세무조사는 요즘 어떻게 하고 있냐면 지금은 25년 5월, 6월 거래량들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1년이 안 끝났어요. 근데 지금 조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월마다 이자를 지급하지 않으면 과연 그게 돈을 빌려간 거냐 증여냐라고 오해를 살 수밖에 없어요. 이자 내역을 몇 개라도 만들어 놔야, 아니 내가 지금 월마다 이자를 주고 있다, 이거 딱 차용의 형태, 차용증 그대로 하고 있지 않냐라고 소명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세 번째 말씀드린 건 차용증 잘 쓰시고 이자율, 법정 이자율 잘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이자는 꼭 월이자로 좀 지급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외에도 차용증을 지켜야 되는 다양한 사항들이 있지만 여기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채영 노무사님과 함께 나의 두 번째 월급 만들기 썼습니다. 부업도 있고 창업도 있고 직장인을 위한 엔잡러 모든 것들을 담았는데 세무사랑 노무사가 썼으니까 그냥 뭐 세금 지식, 노무 지식 생각하시면 전혀 안 돼요. 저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직접 다 기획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마케팅부터 부동산 어떤 지역의 입지를 선택할 것인가, 그다음에 실제 요즘 돌아가는 노무 지식은 뭐가 있는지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특히나 전문직 마케팅에 대한 지식, 정말 제가 전문직 마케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녹여냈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분명 제가 봤을 때 이 책값 정도의 도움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요즘 자영업자분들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런 컨텐츠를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발 이 책 읽으시고 조금이라도 공부하셔서 창업, 그다음에 부업이든 자영업자분들의 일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